예, 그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 의사학교실의 김남일 교수입니다. 예, 오늘은 한의학의 역사 인물로서 한의학의 국제화에 한몸 바친 배원식 선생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배원식 선생님의 어, 한의학의 근대화라고 하는 어떤 그런 단어로 그 표현될 수 있는 어, 그런 유명하신 우리 한의계의 대선배님이십니다. 예, 그래서 이분이 예, 원래 예, 경상남도 진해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예, 천구백삼십사 년도에 평양 기성의학강습소라는 그런 기관에서 한의학 공부를 시작해서 한의학의 뜻을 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분의 이제 주위의 권유에 의해서 만주에 있는 장춘으로 넘어가서 거기서 또 공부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네, 그러다가 해방 이후에 남한으로 다시 내려와서 이제 한의사가 된 어떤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이 년도가 되면 이분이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의 전신인 서울한의과대학에서 강사를 역임하십니다. 이분의 업적 가운데 이제 큰 업적을 하나 꼽는다 그러면 의림의 창간입니다. 이 의림이라는 잡지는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간행된 한의학을 대표하는 잡지의 하나입니다. 근데 이 잡지는 이후에 한의계의 어떤 학술적인 토론과 그 다음에 현안에 대한 토론, 이런 것들을 중심이 돼서 계속 이어가는 어떤 그 중심이 되는 학술 잡지로 길이 남게 되고, 됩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또 다른 어떤 그 업적이라고 하면 천구백오십 년도가 되면 왼쪽에 사진에 보시면 이제 동방의학회라는 학회가 만들어져서 이것이 여기에 이제 회장 역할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 년 동방장학회 회장하시고, 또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되면 이제 오른쪽에 있는 사진과 같이 대한한의사협회 회장을 역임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그 여러 가지 활동을 모태로 해가지고 어, 대한한의학회 성립에 상당히 큰 기여를 하신 것으로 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분께서 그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사실 그 세계 침구학술 대회가 우리나라 서울에서 열리죠. 제삼 회입니다. 이 세계인들이 모이는 침구학술 대회를 우리나라에 유치하는 어떤 그런 큰 업적을 내셨다고 합니다. 아, 이분이 예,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일본에 넘어가서 거기에서 기타 시타 하루토라는 일본의 그 침구학 관련된 조직위원회 위원장, 이 사람을 만들어가지고 조직, 조직부장이죠. 조직부장인 예, 만나서 한국 측이 그 한국에서 이 침구학술 대회를 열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강력하게 요청을 해가지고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열릴 수 있도록 어, 노력했던 그런 산 증인이십니다. 그래서 이분께서 이제 일에 대해 그 권도원 선생하고 얼마 전에 돌아가셨지 않습니까? 진태준 선생하고 같이 초청돼서 참가해가지고 거기에서 또 여러 가지 일을 하셨고, 이 회 대회가 또 천구백육십구 년에 날, 이제 파리에서, 프랑스 파리에서 열렸을 때 거기에 이제 최진창, 이정규, 이창빈 이 세 사람의 한의사가 참여할 때 그것을 여러 가지 이제 음으로 양으로 많은 도움을 주시고, 그리고 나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제삼 차 세계 침구학술대회가 열리는데 아주 큰 산파 역할을 하신 그런 인물이십니다. 그 당시에 이제 학술대회가 경희대학교에서도 일부 열렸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도가 되면 일본 동양의학회의 고문이 되고, 또 어, 왼쪽에 있는 사진과 같이 두 개 사진이 다 마찬가지예요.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국제동양의학학술대회, 아이콤이라 그러죠. 아이씨오엠, 이 약자가 그렇습니다. 거기에 대회장을 열었습니다. 대회장이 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분께서 산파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초대 대회장을 하셨고, 이것은 지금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죠. 이거, 이건 현재까지도 이 국제동양의학 학술대회는 지금까지도 계속 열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